네, 호남 주요 지역의 이 시각 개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. 광주 서구입니다. 네, 문재인 후보가 오십칠 점 사 퍼센트로 현재 일 위, 안철수 후보가 이 위입니다.
젊은 표심 누가 잡나? 광주 광산으로 가보시죠. 개표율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. 민주당 문재인 후보가 육십이 점 육 퍼센트로 현재 일 위입니다.
전북 군산 개표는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진행됐습니다. 문재인 후보가 육십삼 점 삼 퍼센트로 현재 일 위, 안철수 후보가 이십육 퍼센트로 이 위입니다.
전북 전주 덕진으로 가보시죠. 개표율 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가 육십육 점 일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
전북 완주입니다. 개표는 사십사 점 오 퍼센트 진행됐습니다. 민주당의 문재인 후보가 육십오 점 구 퍼센트로 안철수 후보를 만 천구백여 표차, 팔백여 표차로 앞서고 있습니다.
전남 여수입니다. 개표율은 십오 점 삼 퍼센트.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가 육십이 점 칠 퍼센트 득표하면서 현재 일 위입니다.
전남 순천 개표는 십이 퍼센트 진행됐습니다. 문재인 후보가 육십육 점 칠 퍼센트로 현재 일 위, 안철수 후보는 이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.
전남 목포는 개표율 십 점 오 퍼센트 상황. 문재인 후보가 일 위입니다. 오십이 점 오 퍼센트, 안철수 후보는 현재 이 위입니다.
네, 전국 최고의 고령화 지역입니다. 전남 고흥, 문재인 후보가 오십칠 점 삼 퍼센트로 일 위, 안철수 후보가 삼십사 점 일 퍼센트로 이 위입니다.